모든 자연수 A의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응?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진수 부분이 무엇이 돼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이 부분이 이의 거듭제곱이 돼야 되는 거지. 이 부분을 함수로 꺼집어내서 이 부분을 함수로 꺼집어내서 최고차항 음수인 이렇게 뒤집어서 그렸을 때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이게 가장 작은 값이 얼마니? 이, 오, 좋아. 로그 이에 이가 일이니까 자연수는 일부터야. 이게 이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그러면은 요 값이 이가 되는 이가 되는 x값이 이렇게 지금 두 개 나오지? 또 누구 나와야 돼? 사. 두 개 있지? 그 다음 이게 얘가 사일 때 자연수 이가 되는 거고 팔이 될 때 자연수 삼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섯 개, 원하는 대로 여섯 개 이렇게 하고 십육은, 십육은 위에 있어야 돼. 그거 기준은 꼭지점이야. 꼭지점이 팔보다 커야 되고 십육보다 작아야 돼. 자, 꼭지점은 이분의 a 제곱 빼기 사분의 a 제곱 해야 되고 사분의 a 제곱 플러스 사. 이게 꼭지점이야. 사분의 a 제곱 플러스 사가 어, 꼭지점 y좌표가 누구 사이? 누구랑 누구 사이? 꼭지점의 y좌표가 맞아. 팔하고 십육 사이에 있어야지 원하는 대로 실수 x의 개수가 여섯 개가 나오지. 그래서 모든 자연수 a의 곱인데, 자, 제곱해서 십육하고 사십팔 사이 나오는 자연수 a는 오가 있을 테고 육육에 삼십육, 칠칠에 사십구는 안 되지. 이렇게 있겠다. 곱해서 오, 육에 삼십.
A랑 B가 사하고 이백 사이인 자연수이고, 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집합의 원소 K는 로그 A의 B로 되어 있어. K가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가 아니라 K가 유리수야. 유리수, 분수로 표현되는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유리수가 되려면은 A, B가 어떤 상태가 돼야 되냐면, 어, 로그 값이 일반적으로는 다 무리수다. 로그 이, 영 점 삼공일공 점점점 무리수야. 로그 삼, 영 점 사칠칠 점점점 무리수야 다. 응? 로그 값들은 웬만해서 다 무리수지. 유리수가 되는 방법은 로그의 성질에서 얘들아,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에서 요거 분모로 싱, 싱 이렇게 내려와서 n분의 n 이렇게 되지. 로그 성질이, 그지? 그래서 유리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이 방식밖에 없어. 물론 이제 어, 여기 얘기하는 거야. K가 P분의 Q 뭐 이런 유리수가 된다는 거잖아. A와 B가 A와 B가 밑이 같은 거듭 제곱으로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로그 어, A의 제곱, A의 세제곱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분의 삼이라는 에이에이 일 이런 유리수가 되는 거지. 방법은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어, 이하고 이백 사이인데 로그 네모에 네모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밑이 같은 밑이 같은 거듭제곱이니까 이부터 할게. 밑이 이일 때부터 이에 지금 A가 A가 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의 제곱은 안 되지? A가 이의 세제곱이면 여기는 이의 네제곱부터 돼. 그러면은 자연수 얼마가 되는 거야? 아니, 유리, 유리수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사가 되는 거지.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게 이의 네 제곱, 이의 오 제곱, 이의 육 제곱, 이의 칠 제곱. 이의 칠 제곱이 백이십팔이야. 여기까지야. 백이십팔, 이백사이니까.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이라서 안 돼. 이게 네 개야. 즉, 삼분의 사, 삼분의 오, 삼분의 육, 삼분의 칠을 얘기하는 거야.
밑이 이일 때 이런 유리수가 되는 거지. 유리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밑이 같은 거듭제곱일 수밖에 없다. 자, 얘기를 잠깐 돌아가서, 얘기를 잠깐 돌아가서 만약에 유리수 P분의 Q가 된다. 어? K를 P분의 Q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쉬운 Q, A의 P분의 Q는 B 이렇게 되지. 자, 이 말은 A의 Q제곱은 B의 P제곱. A, B는 자연수지. 자연수의 거듭제곱이 같은 거는 이의 네 제곱은 뭐 사의 제곱 이런 식으로다가, 그지? 밑이 둘 다 이로 어? 어, 밑을 통일시킬 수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어? 어, 유리수가 된다는 얘기는 밑이 통일될 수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자, 계속 해보자. 밑이 이인 상황에서 어, 이의 세제곱 했으니까 이의 네 제곱 해야 되지? 로그 이의 네 제곱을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은 이의 오 제곱부터 들어가지? 오, 육, 칠까지 들어가는 거야. 안 되지? 이거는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 사분의 오, 사분의 육, 사분의 칠이라는 유리수가 된다는 거지. 원소가 지금 몇 개 찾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찾았지. 집합의 원소는 동일한 원소는 또 쓰진 않으니까 동일한 원소가 있는지를 확인해 봐봐. 현재까지가 없습니다. 이인 상태에서 <clears throat> 로그 이의 오 제곱으로 갑니다. 그리고 누구 쓸 수 있어? 이의 육 제곱, 육부터 칠 두 개지. 오분의 육과 오분의 칠을 얘기하는 거야. 어, 자, 네 번째. <clears throat> 답을 보니까, 답을 보니까 우리는 지금 꽤 많이 찾았어. <clears throat> 일곱 개, 아홉 개. 꽤 많이 찾았어. <clears throat> 근접했지? 음. 로그 이의 육 제곱, 여기는 이의 칠 제곱밖에 안 되겠지. 육분의 칠이지. 현재까지 겹치는 거 없습니까? 네. 자, 끝이야, 그지? 어. 이인 상태에서는 끝이야. 이제 밑이 밑이 삼인 경우에 가자. 로그 삼의 어, 제곱부터 해겠지? 그러면은 세제곱. 맞지? 세제곱 되고 네제곱 되냐? 삼의 네제곱 되지. 그러면은 이거는 이분의 삼, 이, 이분의 사라는 얘기인데 이분의 삼은 이미 여기 있어. 그치? 동일한 원소는 집합이니까 또 쓰진 않지? 지워. 얘는 이인데 여기 있지. 지워. 어, 새롭게 발견된 건 없어. 삼의 세제곱. 어, 로그 삼의 세제곱이면 삼의 네제곱까지. 삼분의 사. 육분의 팔은 안 되겠고 삼분의 사. 삼분의 사는 현재까지 어, 맨 처음에 여기 있네. 그지? 이것도 새로운 발견이 아니야. 어차피 밑이 삼인 상태에서는 삼의 네제곱이 끝이야. 삼의 오제곱은 이백사십삼이니까 넘어가자. 이백을. 끝. 밑이 삼인 상태는 끝. 더 이상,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 자, 밑이 사인 상태. 밑이 사인 상태는 로그 사에 당연히 제곱부터 가지. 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게 A야. 이렇게. 근데 이분의 삼도 있잖아, 이미. 버려지는 거지. 사의 네제곱이면은 이백오십육이야. 넘어가지. 어, 더 이상 없어. 밑이 사인 상태에서는 새로운 발견이 불가능하다. 밑이 오인 상태에서는 로그 이건 일 제곱부터 가네. 오는, 오는 사보다 크니까 일분의 이 되는 거지. 그지? 삼이면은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니까 되지. 일분의 삼. 자, 얘는 지금 어, 이미 있어. 새로운 원소 아니야. 요건 새로운 원소지. 음, 얘는 채택이야. 현재까지 몇 개가 어, 발견됐냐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세 개, 일곱 개, 여덟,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발견됐지. 현재까지 열한 개 발견됐어. 밑이 육인 상태에서는, 이제 밑이 오는 끝났지. 밑이 육일 때는 로그 육의 일 제곱부터 가고 육의 제곱. 그치? 일분의 이, 어, 이미 존재하는 거야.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 안 되지. 넘어가지. 글렀어. 자, 새로운 발견 없어. 밑이 육인 상태에서 새로운 발견 없어. 밑이 칠인 상태에서 칠의 제곱. 칠의 세, 여기부터는 숫자가 너무 커가지고, 어, 세제곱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 이제부터는.
그지? 육을 지나서부터 세제곱은 이미 글렀어. 제곱까지만 가는 거야. 근데 그럼 일분의 이 끝이잖아. 어? 어, 이미 존재하는 거지. 일, 이는 당연히 안 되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뭐 이백까지 다 해볼 게 아니라 이미 끝난 거야. 이미 끝난 거야. 뭐 더 해봐. 로그 팔에 일 제곱하고 팔의 제곱. 이거 이는 이미 발견한 원소지. 세제곱은 안 되지. 팔의 제곱을 할 거야? 이것도 말이 안 되지, 그지? 없어. 그래서 이후로는 없다. 어, 명백하다. 오케이. 그래서 열한 개로 끝.